예. <clears throat> 태고사의 새발견 187번째 자주민족주의 학파 다섯 번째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025년 2월 20일인데요. <clears throat> 우리가 그 윤석열의 2024년 12월 3일 친위 쿠데타가 불발로 <clears throat> 돌아서면서 드디어 이 자주 민족주의 학파가 우리의 역사에 이제 전면에 이제 등장하게 되는 그런 계기를 맞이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특집으로 이 강의를 하게 되는데, 우리가 올해가 이제 2025년이 을사년이니까 우리가 1905년 을사늑약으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120년 만에 우리 환국사 복원 작업에 자주민족주의 학파가 드디어 이 주인공으로 이제 자리 잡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한 10년간 우리는 조선 역사를 정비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환국문명학술원 그 연구원들이 꾸준히 이 환국사 복원 작업과 환국사 복원의 징검다리를 놓기 위해서 줄기차게 노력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남방문화권에서 살았을 때의 무제국과 그 다음에 이 북방문화권에 살았던 천축지방에 살았던 샤먼 제국을 우리가 함께 이해를 하면서 우리가 이 남방문화와 북방문화가 결국은 우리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계급주의로 나타나게 되었고, <clears throat> 계급이 이렇게 <clears throat> 나타나는 현상이 대두되었다는 것이죠. 인간이 인간을 그 계급으로 서로가 차이를 발견한다는 것은 인간이 기본적으로 평등하지만 이제 그 기능적으로는 불평등하기 때문에 기술이 우수하고 첨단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족속들에 의해서 그렇지 못한 그 인간을 지배하고 명령하고 억압하고 착취하는 그런 과정으로 나아간다는 것이죠. 예나 지금이나 다 마찬가지인데요. 자, 그래서 오늘 자주민족주의학파 다섯 번째 강의로서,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그 우리 민족의 대이동의 방향에 대해서 지중해 문명에서 동북아 문명까지 왔다는 것은 지금까지 많은 식민사학자든 아니면은 강단사학자든 제자사학자든 공부를 많이 해서 서로 어느 정도의 납득을 하고 있는 입장이지만, 우리의 조상들이 북미와 남미에 살았다고 하면은 의아해 할 뿐만 아니라 또 이 최근자에는 아메리카 대조선이라 해서 이 한부일 선생이라든지 박인수 선생님, 그 다음에 문성수 선생님이 연구하고 있는 아메리카 대조선에 대한 기본적인 이 역사에 대한 공부에 대해서는 우리가 매우 생소하고 여기에 대해서는 정보가 많이 부족하다는 것도 또 사실인 것이죠. 나 역시도 이 북미 남미에 있어서 인디언들은 우리와는 관계없는 것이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쪽 부분은 거의 대부분의 공부하는 사람들이 비워놓고 공부를 하죠. 그런데 이 부분에 이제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 이제 우리 손성태 배재대학교 교수님께서 스페인어과 교수이죠. 이분이 이제 우리 민족 대이동, 우리 민족의 대이동으로서 이 아메리카의 인디언들이 가지고 있는 특히 북미와 이 멕시코의 이 문명이 문화가 우리와 너무나 속 닮아 있고 또 같기 때문에 많이 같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이 공부를 많이 하셨던 분이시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clears throat> 손성태 선생님 이 그 연구를 바탕으로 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손성태 선생님은 1959년생이니까 지금 현재 <clears throat> 한 나이가 60, 한 5, 6쯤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손성태 선생님께서 이 핵심적인 것은 바로 동북아에 있는 요동지방에서 우리가 그 연해주를 거쳐서 그 다음에 춥지 지방을 거쳐서 킵차크 반도를 거쳐서 알류산 열도를 따라서 우리가 캐나다 서부와 미국 서부를 거쳐서 이 오대양과 멕시코 마야 문명으로 내려갔다는 요 내용이 우리 민족의 대이동과 밀접한 관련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손승태 교수님의 연구는 아메리카 대조선에 대한 학문적인 업적이 뛰어났고, 결론부터 말하면 은나라가 망해서 대거 조선반도에 유입되었고, 고조선 중에서도 북부여, 동부여, 남부여, 이게 이제 삼한 삼지제도라 그랬죠. 이 고조선은 농사의 왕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고조선 시대에도 연해주, 아무르강, 춥지지방, 반도, 킵차크, 춥지 반도, 킵차크, 캅차크 반도, 이 그 알류산 열도를 따라서 캐나다 동부에 도착하고, 캐나다 동부가 아니지, 서부지, 서부에 도착하고 미주 대륙에 정착하게 되었다 이거죠. 그래서 이 아메리카 인디언이 이거를 일명 이제 우리가 조선양반이라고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그 박인수 선생님께서 그렇게 적고 있죠. 그래서 아메리카 인디언이 바로 이 조선 양반이 이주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 이후에 고려, 또 조선을 거치면서 대명조선, 해동조선, 열도조선이 북미 대륙의 통째로 이동했는가는 명나라의 멸망과 관계가 되는데, 즉 대명조선이 동국조선과 함께 북미조선에 정착해 나간 과정이 이 아메리카 대조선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박인수 선생님이나 문성석 선생님께서는 지금 이제 북미 조선의 이 아메리카 대조선이 통째로 왕조를 가지고 있었다, 이 이야기를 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제 저희 연구는 어떻게 이해를 하느냐면은, 전 온누리에 샤먼 제국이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마한진한 변한 삼한의 형태처럼 고구려 백제 신라가 전 세계의 온누리에 그 문화와 문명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삼지세도는 봄, 여름, 가을, 겨울 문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환경과 여건에 따라서 이주해가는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북미 조선이라든지 인디언 조선, 조선 양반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 틀도 우리가 환경과 여건이 어렵게 되면 그쪽으로 이주해가는 역사다, 이렇게 저는 이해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중해 문명권에서 조선의 역사가 시작되었다는 것도 맞고요. 서해 대평원에서 조선의 역사가 시작되었다는 것도 맞고요. 미국의 오대호 주변에서 조선의 역사가 시작되었다는 것도 맞다는 것이죠. 우리가 북위 30도에서 60도에 걸쳐서 있는 이 지역에 봄, 여름, 가을, 겨울 문명이 역사와 시대와 여건에 따라서 이동하고 이주해 나갔던 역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마지막 조선의 삼지제도를 이루고 있었던 대명조선, 그 다음에 동국조선, 열도조선이 지금으로부터 <clears throat> 한 500년 전의 이야기들이죠. 한 500년 전에 있었던 이야기 속에서 그들이 북미에 가서 조선의 역사를 개척해 나가고 이것이 18세기, 19세기를 거쳐서 우리가 해방이 될 때까지 거기에서 조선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함께 이해해 보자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손승태 교수님의 연구에 의하면 아즈텍, 마야, 잉카 문명을 따라서 남북 아메리카에 우리의 이 문화가 영향을 엄청나게 많이 주었다는 그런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은나라 때 BC 17세기 때 이동도 하였고요. 그 다음에 부여가 5세기, 고구려가 7세기, 발해가 10세기에 이제 이동하게 되었다. 이 이야기를 하면 되겠고, 또 서해 대평원에서 요동에서 그 다음에 송화강을 거쳐서 우리가 5세기에 부여, 그 다음에 고구려가 7세기, 발해가 10세기에 우리가 북쪽으로 이동해서 이주해 갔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3세기, 5세기 이후에 계속 북쪽으로 이동한 방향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우리가 위서라든지 위지 동의 동이전이라든지 요사라든지 구당서에 또 위서물길전에 이제 이런 내용들이 이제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발해가 926년에 이제 멸망하게 됐는데, 거란의 야우라보기에서 침공으로 2주 만에 이제 멸망하게 되었는데, 내용에 우리가 요사에는 저들의 마음, 즉 우리 동이족을 말하는 겁니다. 발해족들은 떠날 것을 항상 준비하고 있더라 이거죠. 이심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야우라보기는 발해인은 떠날 마음을 가지고 있더라. 그래서 고조선은 부여, 발해, 고구려 5세기, 7세기, 10세기에 걸쳐서 꾸준히 이동해 간 역사다 이거죠. 그래서 만주대평원에서 아무르를 거쳐서 오츠크해를 거쳐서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알류산 열도를 거쳐서 알래스카에 이르게 되고 이렇게 해서 발전해 갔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캄차크 <clears throat> 라는 말도 깜짝 놀란다는 뜻이 우리가 이제 포함되어 있는데, 근데 이 캄차크 이 반도가 우리가 생각보다 그렇게 춥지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쿠시오 해류와 북태평양 해류가 만나는 지점이기 때문에 이 지역이 그렇게 춥지가 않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들이 뭐냐면 <clears throat> 알래스카 해류를 따라서 그 다음에 캘리포니아 해류를 따라서 밴쿠버를 따라서 이 캘리포니아 해류를 따라서 캐나다와 밴쿠버를 거쳐서 미국의 멕시코, 페루, 칠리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꼭 알아야 될 부분은 <clears throat> 11세기 은나라가 망했을 때, 그 다음에 BC 1427년대 크레타 문명이 망했을 때, 부여가 망했을 때, 고구려가 망했을 때 7세기, 발해가 망했을 때 10세기, 이들이 <clears throat> 계속 우리가 북미로 흘러갔던 이주 우리 민족의 이동의 역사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환국문명학술원의 연구원으로서 나의 결론은 고조선의 주류 세력인 북부여, 동부여, 남부여 세력이 현재 중공, 한국, 일본으로 이주하였고, 일부 부여, 고구려, 발해 유민은 알류산 <clears throat> 열도를 따라서 알류산 열도를 따라서 북미 대륙에 이주하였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정화의 대황해라든지 스페인 포르투갈 대황해 시대와 연말 선초의 대기근을 피해서 이주하였는데, 이를 나는 아메리카 대조선이라 한다 이거죠. 이후에 만주족인 대청시대에 북미를 떠나 현재 조선반도에 정착했고, 이는 제국주의 사물이다. 우리가 먼로의 민족자결주의 북미 대륙에서 이주하게 되는데, 오늘날의 미합중국 미국은 이를 민족주의 기반 위에서 세계 대제국을 이룰 수가 있었다. 즉 여러 민족의 그 바탕 위에서 오늘날의 미국이 대제국을 이룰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차 대전, 2차 대전을 통해서 1911년 신해혁명, 조선은 1910년 한일합방을 결의해서 우리가 제국주의 결과에 이제 나타나고, 이런 것들이 이제 그동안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드러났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알류산 열도를 건너서 멕시코 기록으로 남겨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종교로서는 큰 산이나 큰 강을 숭배하고 온갖 자연을 숭배하는 <clears throat> 자연 숭배 사상이 있고 태양 숭배 사상이 같이 있고, 우리가 또 두 번째로 고구려에 있는 형사취수 제도, 그 다음에 세 번째 대리사위 제도, 네 번째 음란을 싫어하고 부여의 풍습으로서 남녀가 <clears throat> 음란하거나 부인이 질투를 하게 되면 죽였다는 말이 우리가 잘 알고 있죠. 팔조법검, 예, 팔조법검, 그래서 팔조법검, 부여의 팔조법검.
이런 내용이 바로 이제 우리가 문화를 알 수가 있는 것으로, 다섯 번째 나무를 식습관을 많이 가지고 있고 고래 사냥을 많이 하고, 일곱 번째 생선을 발효시켜 먹는 식습관을 가지고 있고, 여덟 번째 우리가 고술의 그 풍습이 있고요. 아홉 번째 별자리 지식에 뛰어나서 코리약족의 말에는 별자리 명칭이 많았다는 것이죠. 10번째 성대한 장례식을 치러서 장례식은 5달이나 지속했으며 오래 할수록 잘한 것으로 여겨왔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11번째 문신을 많이 했고요. BC 1세기경에 편찬된 중국 여기에는 왕제편에는 우리 선조들이 문신을 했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죠. 숙신 말과 여진 만주, 숙신의 풍속을 우리와 많이 다르고, 숙신은 여름에 바로 땅에 묻었다는 이런 게 숙신과는 우리와 조금 차이가 있다는 부분을 이해했으면 좋겠고, 12번째 온돌은 <clears throat> 리크넥 박사가 2007년도에 온돌을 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했고요. 13번째 이음형 낚시를 가지고 있고, 이음형 낚시를 사용했고, 그 다음 14번째 반달형 돌칼, 우리나라와 알류산 열도를 따라서 이렇게 되는데, 이 반달형 돌칼은 바로 부엌칼과 같은 역할을 하게 됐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15번째 철기, 우리 조상들이 삼국시대, 발해시대에 알류산 열도를 건넜다는 증거가 되고, 우리가 자보야로프 섬이라든지 쇳날이 붙어있는 조각칼이 있었고, 그 다음에 카라킨스 키섬에는 쇠화살촉과 쇠돌도끼, 쇠도끼 조각이 나타나고요. 웰레는 뭐냐, 쇠날이 붙어있는 조각칼이 나타나고, 세인트 로렌스는 최초로 새로 만든 칼, 쇠날이 붙어있는 칼 손잡이 이런 것들이 이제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에브벤 벤버 두 곳에도 뭐냐면 조각칼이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포인트 호프에서도 쇠날이 붙어있는 조각칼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백인이 17세기 1650년경에 이 춥지 지방에 도착하여서 또 18세기 1740년대에 이 알류산 열도에 도착해서 러시아인이 먼저 진출을 했는데, 이때 도구가 바로 쇠가 아니라 뼈, 고래뼈로 묶은 이 낚시를 사용했던 것이죠. 자, 그래서 나무나 돌, 이때 <clears throat> 철기 조각도 많이 나타나 보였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3세기에서 10세기경에 사용한 철기 사용은 인디언 철기가 가지고 있지는 않았다는 것이죠. 3세기에서 우리가 10세기에는 우리 조상들은 철기 문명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인디언은 철기 문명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철기는 아시아에서 가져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우리는 철기 민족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의 민족의 대이동 경로로서 요동 동북지방에 있었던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가 미주로 가서 오늘날에 미국을 형성하고 있는 기본적인 우리 조상들의 철학과 사상, 온누리에 가지고 있었던 종교, 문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신앙, <clears throat> 풍습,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온누리에 <clears throat> 전해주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